네, 안녕하세요. 연필입니다. 네, 오늘 한번 낙찰된 것 좀 봐볼게요. 이제 제가 오늘 조금 미리 봤는데 이제 이것저것 봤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게 신권에 많이 들어왔더라고요. 여섯 명이나 들어와가지고 이 정가, 제가 뭔가에서 이제 봤어요. 이제 망원동이거든요. 이제 망원동 하면은 이제 망원역 아시는 분들 있으시겠지만은 이 망원역에서 마포구청, 이 망원역에서도 망리단길을 지나서 더 쭉 가다 보면은 이제 빌라가 있거든요. 보시면은 되게 낡은 빌라죠. 예. 그래서 제가 이, 이 뭔가에서 봤어요. 그리고 이게 심지어 지분경매거든요. 예, 지분경매인데 여섯 명이나 들어온 건 다 이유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보냐면은 이제 아실에서 이제 아파트 실거래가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쭉 이 망원동 쪽으로 축소를 해보시고 보시면 뭐가 있죠? 이제 모아타운이 있죠. 예, 그래서 지금 이 위치랑 여기가 이제 이 편에서는 이 차 아파트 건너편인데, 예, 모아타운에 지금 속해 있는 데예요. 그래서 뭐 모아타운 이 차라고 해서 이제 여기 한번 봐볼까요? 모아타운 이 차 망원동 사오육 다시 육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해 보시면 뭐 이제 모아타운으로 이렇게 많이 나왔죠. 그래서 지금 뭐 이런 분들 블로그 쭉 보시면은 이십이 년 유월에 선정이 됐어요. 예. 그래서 이쪽이 이제 뭐 민간 재개발 형태로 시작이 된다. 그래서 이제 뭐 이쪽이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도 이제 어떻게 지금 최근 글을 봐볼까요? 음, 최신 수준으로 한번 보시면은 뭐 주민 설명회 후 본격 시작. 이, 지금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전체를 봐볼까요? 네, 전체를 보시면은 지금 모아타운에 선정이 돼가지고 이게 결론적으로는 뭐 되긴 되겠죠? 뭐 이런 데 봐볼까요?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진행 중으로 동의를 받고 있다. 예, 신탁으로 할 것 같다. 이제 이게 시간이 좀 걸리겠죠. 예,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은 뭐 이런데 좀 보시고 현장을 가보세요. 예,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 지분 물건이거든요. 예, 이제 뭐 이분의 일이 이제 들어온 것 같은데, 이런 거 건물 등기부등본 보면은 보통 이제 이 정도면 아마 부부일 확률이 높고, 이제 이게 좀 처음에 다들 꺼려 하시는 게 보시면 뭐가 있죠? 반지하죠. 예, 그 여기랑도 좀 거리가 있고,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서울 반지하 물건인데 모아타운이 이제 막 지정되었다. 그럼 시간이 해결해 줘야 한다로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전용 열한 평이면은 방이 아마 두 개, 두 개는 나올 것 같거든요. 여기랑 조금 거리가 있긴 하죠. 그 이거를 저라면은 시간이 기다려주면은 어찌됐든 아파트로 언젠가는 변할 것이다. 근데 금액대가 이 정도면 서울 빌라치고 막 비싼 건 아니거든요. 그럼 저라면은 나머지 지분을 매수하는 쪽으로 하긴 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뭐 정 안 되면은 뭐 나머지 지분권자에게 매도를 하겠지, 하거나. 예, 그래서 근데 저라면 나머지 지분 매수하는 쪽으로 해서 웬만하면 내 소유권으로 넘겨서, 저라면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, 저라면 여기서 현금 흐름을 만들겠다. 에어비앤비, 뭐 삼십삼 엠투 등등. 이 정도면은 월 백오십만 원 이상 충분히 가, 가능해요. 제가 다 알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. 지하철역이랑 멀고 이런 썩어 빠진 빌라를 누가 오냐고 하는데 그 다 돼요. 예, 되니깐요. 그런 말 할 거면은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. 예. 다 되니까, 예, 무조건 된다니까요. 음, 돼요. 자, 자, 이쪽은 잘 알아요. 그러니까 내가 안 쓴다고 남들도 안 쓸 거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 마세요, 제발. 예, 모아타운 지정됐으니까 뭐 언제가 되, 될 거예요. 여기 지금 뭐 이 정도면 제가 볼 때 상태도 괜찮아요. 예. 그 지하철역이랑 먼 게 조금 단점인데, 예, 이 단점을 장점으로 살릴 방법을 내가 찾아보면 됩니다. 살릴 방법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들이 어, 내 집을 쓸지. 예. 왜냐면 누가 봐도 반지하고 여기랑도 멀고 연식은 썩어 있고 그러죠. 예. 저는 다 만들었다니까요. 이, 이, 이런 걸 다 살려가지고. 예. 저희 고모도 반지하에서 이제 가지, 반지하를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애물덩어리예요, 반지하가. 근데 심지어 역에서도 멀어요. 예. 근데 월세 사십만 원 받던 거 지금 백삼십 받고 계세요. 예. 그럼 어떻게 설명할 건가요? 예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내가 실력이 있고 없냐의 싸움이다. 예. 한 달에 백오십만 원 받는 거면 수익률 몇 프로예요? 예, 계산해봐야 돼요, 제가 굳이. 예. 뭐 제가 볼 때 한, 저, 저라면 일 년에 무-, 저라면 한 달에 이백 이상 무조건 만들어요. 예, 저라면 만들지만은 뭐 사람마다 틀리잖아요, 이게 생각이. 이거 두 개 매수하면은 뭐 삼억 될라나요? 넉넉히 삼억 잡을까요? 뭐 일억 오천 주고. 예, 삼억 잡아서 일 년에 이백이면 한 이천사백 나오죠. 충분히 괜찮죠. 반지하예요, 심지어. 예. 여기 월세 알아보시면은 월세가 얼마인지 조사 또 해보세요. 예. 월세보다 훨씬 더 많이 현금으로 뽑습니다. 예. 서울빌라 뭐 이렇게 모아타운 지정된 거는 사업이 이제 진행이 어떻게 될지 저는 이제 몰라요. 예. 저는 모르겠지만은 이 재개발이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시간을 오래 둬야 하는 싸움이기 때문에 일단은 모아타운 지정은 됐잖아요. 그럼 뭐 언-, 언젠간 되겠죠. 그 언젠가가 어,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 대구 동구 최 이 님께서는 저라면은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. 단순히 서울 재개발 모아투, 모아, 모아타운 지정됐다고 해서 이렇게 해서, 어, 소위 말해서 뭐 웃돈 얹어서 홀라당 팔겠다? 예, 그러면은 어, 나중에 백 퍼센트 후회할 겁니다. 백 퍼센트 후회합니다. 예. 나중에 보세요. 저희 저장 해놓겠지만은 제가 이 동네는 좀 익숙해서 더 잘 알거든요. 예. 뭐, 뭐 서울 같은 데는 거의 많이 다녀봤으니까. 예. 근데 여기 가면 사실 되게 좀 난감해요. 뭐 이런 데 보시면은 이런 데만 봐도 되게 낡은 이런 빨간 벽돌 빌라 천지에 이렇게 중간에 신축이 있긴 하지만은 대부분 이런 빨간 벽돌 천지란 말이에요. 이 망리단길이, 이 망리단길이 소위 말해서 사람들한테 알려진 지가 그렇게 몇 년 안 됐습니다. 예전에 나 혼자 산다 나오고 막 그래서 한, 한 육, 칠 년 된 것 같은데 그 전에만 해도 사람들이 그렇게 가지, 많이 가는 동네는 아니었어요. 이 망원동이라는 데 자체가 다 되게 딱 봐도 대단지 아파트도 없고 되게 빌라촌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, 어, 모아타운, 모아타운을 해서 지정을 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신권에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, 어, 매수한 건 둘째 치고 이거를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요리하냐의 싸움은, 어, 나에게 달려 있어요. 예.
대구에서 어떻게 우-, 뭐 그렇게 가능하냐, 뭐 저한테 반문하시는 분도 있으겠, 있으시겠지만은, 아, 저라면 해요. 예. 저라면 합니다, 무조건. 예. 그러니까 어, 주위에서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는 분들 찾아보시고 좀 배우세요. 배우시다 보면은 뭐 누가 어떻게 재개, 서울 재개발 빌라로 이런 걸 할, 할 수 있냐, 이게 말이 되냐라고 하는데, 제가 뭐 유튜브로 공개적으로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은, 어, 반지하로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. 그거에 대해서 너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, 있고, 예, 누가 봐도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근데 그 애매한 부분은 저는 다 수익화를 해, 어, 저도 시켰고 해줬다니까요. 그래서 서울 빌라를 최대한 보유를 하시고, 예, 보유하신 거를 그렇게 요리를 해 드세요. 예. 그러니까 요리랑 똑같아요. 음, 똑같은 재료를 줘도 누구는 똑, 그냥 평범한 재료를 만들고 누구는 되게 그럴싸한 다이나믹한 것을 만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노후화된 빌라도, 음, 누군가에게는 한 달에 백오십만 원, 이백만 원을, 어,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보물단지가 되는, 예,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시세 차익도 뭐 당연히 날 거고 현금 흐름도 내세요. 예, 뭐, 뭐 이런 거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? 예, 이렇게 좀 공간대여 이쪽으로 해서 돈 벌 수 있는 건, 음, 많으니까요. 예, 이런 식으로 뭐 이게 낙찰 받으신 분이 제 영상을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식으로 해보시는 거를 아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예, 뭐 시세 차익만 했다고 해서 이게 너무 이거 팔 생각만 하지 마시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. 오늘은 사실 이 낙찰가 진짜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좀 많이 핫한 이슈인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항상 뭐라 그랬죠? 신건을 보라고 하죠. 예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현금 한 일억 오천 그 이상 있어야 되니까 조금 이제 돈이 없으신 분들은, 어, 이거에 맞는 또 무언가를 찾아보시면 되지 않겠습니까? 예. 그래서 뭐든 내가 이것저것 경험을 많이 해보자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맥락은 똑같아요. 예. 제 생각이 변했다면 어떻게 보면 저도 초심을 잃은 거지만은 제가 항상 말하는 맥락은 똑같습니다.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른 컨텐츠로 영상 찍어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